반갑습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어려운 정책을 알기 쉽게 싹 풀어드리는 여러분의 황금한조각 채널입니다. 지난 새벽 갑작스러운 부동산 뉴스로 한바탕 난리가 났었죠. 정부에서 쏟아낸 그 수많은 부동산 대책들 혹시 꼼꼼하게 한번 챙겨보셨나요? 지금 뉴스 틀면 젊은 사람들은 집값이 오르네 내리네 아주 시끄럽잖아요. 이번 정책은 우리 자식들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맘 편하게 방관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정작 우리 선생님들에게 진짜 떨어질 무시무시한 폭탄은 따로 숨어 있습니다. 직장 다니는 자랑스러운 나의 아들, 딸 밑으로 딱 등록되어서 지금까지 혜택받았던 건강보험 자격이 지금 당장 박탈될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쌈짓돈 1,000원, 5,000원 알뜰살뜰 모아서 겨우 하나 마련한 전세집 하나 때문에 내 건강보험 자격이 박탈되어서 되겠습니까? 집을 가지신 우리 선생님들, 정말로 오늘은 초집중하셔야 합니다. 한 채라도 있는 분들 이야기예요. 지금 자녀 덕분에 건강보험료 한 푼 안 내고 아주 평온하게 노후 보내고 계시죠? 참 다행스러운 일인데 이번에 제도가 확 바뀌면서 이 평화로운 일상에 금이 쩍 하고 갈지도 모르게 됐습니다. 이번 부동산 정책은 단순히 세금 몇 푼 더 낸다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야말로 비상 상황이 코앞에 닥친 겁니다. 가장 기가 막힌 게 뭔지 아세요? 선생님들이 전세 보증금으로 받은 그 큰 돈 말이에요. 그거 사실 내 돈 아니잖아요. 나중에 세입자 나갈 때 고스란히 돌려줘야 할 빚인데, 글쎄 나라에서는 이제부터 이 보증금을 선생님이 매달 꼬박꼬박 받는 월급처럼 계산하겠다고 엄포를 놓은 겁니다. 내가 그 돈으로 이자를 벌었든 빚을 갚았든 사정 봐주지 않고요. 나라가 정한 아주 높은 이자율을 딱 붙여서 선생님은 이만큼 돈을 벌고 계시네요 하고 가상의 소득으로 잡아버리는 거죠. 이렇게 억지로 소득 딱지가 붙어서 나라가 정한 기준을 단 10원이라도 넘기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이 그토록 소중하게 지켜온 피부양자 자격은 그날로 끝장입니다. 어제까지는 부모님 제 밑에 있으니 병원비 걱정 마세요 하던 효자 아들이 갑자기 날아온 수십만 원짜리 보험료 고지서를 보고 당황해하는 모습. 선생님, 그거 지켜보실 자신 있으세요? 어머니, 아버지, 대체 재산 관리를 어떻게 하셨길래 갑자기 이래요? 라는 소리 듣는 순간 그 밀려오는 서러움과 미안함은 누가 보상해줍니까? 자식들에게 짐 되기 싫어 평생을 헌신해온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보다 더 자존심 상하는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이게 남의 집 구경거리가 아니라 바로 올해 2026년부터 우리 집 안방에서 벌어질 수 있는 진짜 현실입니다. 하지만 선생님, 너무 걱정만 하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이 변하면 우리도 딱 그에 맞춰서 영리하게 준비하면 되니까요. 오늘 제가 그 복잡한 계산법 속에서도 우리 선생님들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딱 지키고 자녀하고도 돈 문제로 얼굴 붉힐 일 없게 만드는 비법을 하나하나 싹 다 공개해 드릴게요. 이 정보는 모르면 당하지만 알면 웃으면서 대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의 평화로운 노후를 위해서 이번 영상은 꼭 끝까지 저랑 함께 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의 귀한 건강보험 자격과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이 시간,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우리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공부 중이시구나 생각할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아까 제가 도입부에서 말씀드린 그 무서운 건보료 폭탄, 그 도화선이 되는 게 바로 간주임대료라는 녀석인데요. 이름부터가 참 생소하고 어렵죠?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나라가 전세 놓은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꼴입니다. 선생님, 세입자한테 전세 보증금 받으셨지요? 그 큰 돈을 장롱 속에 묵혀두고 있으면 당연히 은행 이자만큼은 벌고 계신 거 아닙니까? 실제로 안 벌었어도 우리는 번 걸로 칠게요. 그러니까 그 이자만큼을 선생님의 월급에 포함시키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소리인지 감이 오시나요? 선생님이 그 전세금 받아서 급한 대출 갚는 데 쓰셨든 자녀 결혼시키는 데 보태셨든 나라는 사정을 안 봐줍니다. 그냥 서류상에 가짜 월급을 강제로 찍어버리는 겁니다. 더 기가 막힌 건 2026년부터 적용되는 이 계산기 속의 숫자예요. 나라에서 이 보증금을 수익으로 계산할 때 쓰는 이자율을 무려 4.6% 수준까지 확 올려 잡았거든요. 예전에는 금리가 낮아서 에이 계산해봤자 얼마 안 되네 하고 넘어갔던 금액이 이제는 이자율이 2배 가까이 뛰면서 무시무시한 세금 폭탄으로 돌변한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선생님이 가진 전세 보증금 합계가 5억 원이라고 칩시다. 예전 같으면 별거 아니었을 금액이 이 4.6%라는 숫자를 만나는 순간 연간 수천만 원의 소득으로 둔갑합니다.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나라가 갑자기 선생님을 고소득자로 만들어버리는 기적 같은 논리죠. 이 가짜 소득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선생님이 지금 받고 계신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이랑 합쳐진다는 겁니다.
가뜩이나 연금 소득 때문에 건보료 피부양자 자격이 간당간당하셨던 선생님들 계시죠? 거기에 이 간주임대료가 슬쩍 얹어지는 순간 소득 기준인 2천만 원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그 선을 넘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 즉시 자녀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은 박탈입니다. 자녀 혜택은 사라지고 선생님 앞으로 집, 자동차 점수까지 매겨진 지역가입자 고지서가 날아오는 겁니다. 이제 우리 선생님들 도대체 기준이 얼마야? 나도 해당되나? 하고 궁금해서 속이 타시죠? 2026년 변화된 제도 속에서 선생님 지갑을 지키려면 머리 아픈 법조문 대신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딱 세 가지 숫자만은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합니다. 이 숫자를 모르면 대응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첫 번째 숫자는 3억과 6억입니다. 혹시 아파트 말고 빌라나 오피스텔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 주목해주세요. 이번 대책에서 주택수 계산을 할 때 제외해주는 공시가격 기준이 지방은 3억 원, 수도권은 6억 원 이하입니다. 내가 가진 작은 집이 이 숫자 안에 들어온다면 주택수에서 빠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주택수에서 빠진다는 건 곧 건보료 점수 폭탄을 피할 수 있는 가장 큰 방패를 얻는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숫자는 12억과 9억입니다. 바로 종합부동산세 공제 기준입니다. 1주택자라면 공시가격 12억 원까지, 다주택자라면 9억 원까지는 기본적으로 공제가 됩니다. 나는 집값이 좀 올랐는데 종부세 나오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시기 전에 내 집의 공시가격이 이 숫자들보다 아래인지 위인지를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 숫자를 넘어서는 순간 건보료는 물론이고 보유세 부담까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숫자는 25만 원입니다. 이건 청약통장 쓰시는 선생님들이라면 무조건 아셔야 합니다. 기존에는 한 달에 10만 원까지만 납입 인정을 해줬죠. 그런데 이제는 이 한도가 25만 원으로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남들은 다 25만 원씩 부어서 점수를 쌓고 있는데 나만 예전 생각하고 10만 원만 넣고 있다면 나중에 자녀들 집 마련 도와줄 때나 내 집 옮길 때 순위에서 밀려나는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공식 기준에 따르면 이 숫자들은 2026년 시행령에 따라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대충 이 정도겠지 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고지서에 찍힌 숫자를 보고 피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특히 비아파트 보유자분들은 반드시 공시가격 알리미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 집값이 이 기준 숫자들보다 단 1원이라도 낮은지 높은지 꼭 확인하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숫자들만 알면 다 된 것 같지만 우리 주변에는 잘못된 정보 때문에 스스로 함정에 빠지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보가 쏟아지다 보니 이건 당연히 이렇겠지라고 넘겨짚으시는 선생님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부동산과 세금의 세계에서는 그 당연한 생각이 가장 위험한 독이 됩니다. 가장 흔한 착각 중 하나가 공시가격이 떨어졌으니 내 재산세도 무조건 대폭 줄어들겠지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공시가격이 조금 내려가더라도 정부가 이 비율을 조정해버리면 세금은 생각만큼 줄어들지 않거나 오히려 작년과 비슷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세금 줄어들 테니 그 돈으로 여행이나 가야지 하셨다가는 고지서를 보고 당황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정부 발표를 100% 믿는 착각입니다. 뉴스에서 2026년에 수십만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발표하니까 그 집들이 올해 안에 뚝딱 지어져서 입주까지 가능할 것이라고 믿는 분들이 계십니다. 절대 아닙니다. 보도자료에 나오는 공급 물량은 후보지 지정이나 착공 기준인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입주까지는 짧게는 35년, 길게는 10년 넘게 걸리는 곳이 허다합니다. 올해 집 많이 나온다니 내 집은 지금 팔아야지 하고 성급하게 움직였다가는 새 집 입주할 때까지 오랫동안 전세를 전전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치명적인 오해는 나는 집 한 채뿐이니 양도세는 낼 일이 없다고 단정 짓는 것입니다. 1주택자 비과세 혜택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금액 기준이라는 무서운 조건이 붙습니다. 실거래가가 12억 원을 넘어서는 고가 주택은 1주택자라 하더라도 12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내 집은 비싸니까 세금 없겠지 하고 팔았다가 나중에 수천만 원의 세금 고지서를 받고 자녀들에게 손을 벌리는 안타까운 상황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공식 기준에 따르면 1주택자 비과세는 거주 요건과 보유 요건을 모두 채워야 하며 12억 원이라는 선을 넘는 순간 계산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내 집이 지역에서 좀 나간다 싶으시면 팔기 전에 반드시 이 12억이라는 숫자를 떠올리셔야 합니다. 남들 말만 듣고 안심하고 있다가는 내 소중한 자산에 구멍이 뚫립니다.
그런데 이런 착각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바로 몰라서 저지르는 실수가 내 전 재산을 흔드는 경우입니다. 많은 부모님이 본인의 노후도 걱정이지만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집값에 내 자식들 집 한 채는 어떻게 해주나 노심초사하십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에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라는 게 있다더라. 너는 집 산 적 없으니 꼭 넣어봐라 하고 자녀들에게 권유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억울하고 기가 막힌 실수가 터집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평생 무주택으로 살다가 자녀 명의로 청약을 넣은 한 어르신 가족 이야기입니다. 자녀는 살면서 한 번도 집을 산 적이 없으니 당연히 생애 최초 자격이 된다고 믿고 당첨까지 됐습니다. 온 가족이 잔치를 벌이고 기뻐했는데 며칠 뒤에 부적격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대체 왜 그랬을까요? 알고 보니 아주 오래전 어르신이 자녀가 미성년자일 때 자녀 이름으로 시골의 작은 집 한 채를 상속받거나 사두었던 기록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건 아주 옛날 일이고 지금은 팔고 없는데 무슨 상관이냐고 하시겠지만 나라의 기준은 냉정합니다. 생애 최초는 말 그대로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단 하루라도 혹은 아주 작은 지분이라도 집을 가졌던 기록이 전산에 남아있다면 그 소중한 당첨권은 한순간에 휴지 조각이 됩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부적격 판정을 받으면 단순히 이번에만 못 사는 게 아니라 향후 몇 년간 청약 자격 자체가 제한되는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자녀의 앞길을 열어주려다 오히려 앞길을 막아버리는 비극이 벌어지는 것이죠. 공식 기준에 따르면 본인뿐만 아니라 세대원 전원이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기억이 안 난다, 오래돼서 기록이 없을 거다라고 넘겨짚지 마세요. 지금 바로 정부24나 청약홈에 들어가서 과거 주택 소유 이력을 10원 단위 세금 내역까지 뒤지듯 낱낱이 확인하셔야 합니다. 내 자식의 미래를 위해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이 정보 하나 몰라서 가족 간의 갈등으로 번지는 것만큼 가슴 아픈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실수는 비단 청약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세금 문제로 넘어가면 더 억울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이 바뀌면 가장 헷갈리는 게 바로 기간입니다. 특히 살던 집을 팔고 새 집으로 이사 가려는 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제도가 일시적 2주택 비과세죠. 새 집을 사고 나서 일정 기간 안에 기존 집을 팔면 1주택자로 인정해줘서 세금을 안 내게 해주는 고마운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기간 하나를 우습게 알았다가 피눈물을 흘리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 은퇴 후에 조금 더 공기 좋은 곳으로 집을 옮기려던 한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새 아파트를 분양받으시고 살던 집을 내놓으셨죠. 정부 지침에 따르면 새 집을 사고 나서 3년 안에 기존 집을 팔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르신은 아직 3년이나 남았는데 천천히 팔지 뭐하고 느긋하게 기다리시다가 딱 3년이 되는 날에서 단 하루가 지나서 잔금을 받으셨습니다. 어르신은 에이, 하루 차이인데 나라에서 봐주겠지라고 생각하셨지만 세무서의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하루라도 늦었으니 비과세는 안 됩니다. 다주택자 세율로 세금 내세요. 결국 내지 않아도 됐을 양도소득세 수천만 원을 고스란히 내게 되셨습니다. 노후 자금으로 쓰려던 소중한 돈이 서류상의 날짜 하루 때문에 날아가 버린 겁니다. 자녀들에게 보태주려던 돈까지 세금으로 나가버리니 그 속상함이 오죽하셨겠습니까? 공식 기준에 따르면 양도 시점은 잔금 청산일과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계약금은 미리 받았으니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특히 2026년처럼 대책이 자주 바뀌는 시기에는 내가 적용받는 유예 기간이 2년인지 3년인지를 반드시 최신 법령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날짜 계산은 대충 하는 게 아닙니다. 달력에 빨간 펜으로 표시해두고 마감 기한보다 최소 한 달은 여유 있게 매도를 끝내야 합니다. 하루 차이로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바로 부동산의 세계입니다. 자, 지금까지 무서운 함정과 실수 사례들을 보셨으니 이제 그럼 나는 지금 뭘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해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공개합니다. 자, 이제 큰일 났다는 걱정은 잠시 접어두시고 펜과 종이를 꺼내보세요. 2026년 이 혼란스러운 변화 속에서 내 재산을 지키려면 지금 당장 이 세 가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걸 안 하면 고지서가 날아온 뒤에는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로 부부의 청약통장과 가점을 다시 계산해 보십시오. 앞서 말씀드렸죠? 납입 인정 한도가 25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난 나이가 많아서 청약 안 해야지 마시고 자녀에게 물려주거나 본인이 새 집으로 옮길 때 이 점수 1점이 수억 원의 가치를 합니다. 특히 배우자의 통장 가입 기간도 합산되는 방식이 최신 기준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청약홈 사이트에서 반드시 확인하세요. 10원 단위 세금 내역만큼이나 중요한 게 내 통장의 가점 숫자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대출 한도, 즉 DSR을 미리 조회해 보는 겁니다.
2026년에는 대출 규제가 이전보다 훨씬 깐깐해졌습니다. 나중에 집 팔고 부족한 건 대출받지 뭐라고 생각하셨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소득이 적은 시니어분들은 대출 한도가 생각보다 훨씬 적게 나올 수 있습니다. 주거래 은행에 가셔서 내가 지금 가진 재산과 연금으로 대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미리 확인해 두셔야 나중에 자금 계획이 꼬여서 집을 급매로 날리는 비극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심 있는 지역이 있다면 미분양 통계와 할인 분양 조건을 직접 가서 확인하세요. 뉴스에서는 부동산이 끝났다, 안 좋다 하지만 현장에 가보면 시니어 특별 혜택이나 중도금 무이자 같은 유리한 조건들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2026년 정부 대책 이후 나오는 미분양 물량은 세제 혜택이 다를 수 있으니 발품을 파는 만큼 여러분의 노후 자금이 불어납니다. 공식 기준에 따르면 모든 금융 혜택과 청약 자격은 신청 시점의 숫자를 기준으로 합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제도가 또 바뀌면 그 기회는 영영 사라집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을 켜거나 은행에 전화를 걸어 내 숫자를 확인하십시오. 그런데 내 집과 통장만 확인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이번 대책은 건강보험료를 넘어 우리가 앞으로 받을 다른 제도들과도 거미줄처럼 엮여 있습니다. 마지막 본론에서는 여러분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파생 주제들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면 집값만 보시죠. 하지만 우리 시니어들에게 부동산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매달 나오는 생활비이자 복지 자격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책과 함께 반드시 이 세 가지를 세트로 묶어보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주택연금 가입 시점입니다. 이번 2026년 대책으로 인해 내 집값이 요동치고 있다면 주택연금 가입을 서두를지 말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주택연금은 가입 당시의 집값을 기준으로 월 지급금이 결정됩니다. 집값이 고점이라고 판단될 때 가입하는 것이 유리한지 아니면 바뀐 대책으로 인해 집값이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를 냉정하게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나중에 하지 뭐하다가 집값이 꺾인 뒤에 가입하면 평생 받을 월급이 깎이는 손해를 봅니다. 두 번째는 앞서 강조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한 재산 구조 재편입니다. 이번 대책으로 주택수 산정 방식이나 공시가격 기준이 바뀌었죠. 이에 따라 내 자산이 피부양자 탈락 기준인 연소득 2천만 원 혹은 재산세 과세표준 9억 원을 넘기는지 다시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만약 기준을 넘길 것 같다면 증여를 할지 아니면 보증금을 낮추고 반전세로 돌려 소득 인정을 피할지 지금 당장 전략을 짜야 합니다.
세 번째는 고령자 복지주택과 실버타운 입주 요건입니다. 정부가 이번 대책에서 시니어를 위한 주거 공급을 늘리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주택들은 무주택 기간이나 자산 규모에 따라 입주 순위가 완전히 갈립니다. 내 집을 언제 처분하느냐에 따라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합니다. 집을 팔고 나서 갈 곳이 마땅치 않아 고생하지 않으려면 바뀐 주거 복지 제도를 미리 공부해서 내 집 처분 시기와 맞물리게 설계하셔야 합니다. 공식 기준에 따르면 건강보험료와 주택연금, 복지주택 입주 자격은 각각의 기관이 정보를 공유하며 매우 깐깐하게 심사합니다. 하나를 얻으려다 다른 큰 혜택을 놓치는 실수를 범하지 않으려면 이 제도들을 하나의 큰 그림으로 보셔야 합니다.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한 만큼 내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내용을 듣고도 어려워서 모르겠다며 손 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드리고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해야 할 행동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2026년 부동산 대책과 건보료 폭탄에 대해 긴 시간 함께 확인해 보셨는데 머릿속이 복잡하실 겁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고 오늘 밤을 넘기십시오. 첫째, 실거주 의무 유예는 폐지가 아닙니다. 나중에 해도 된다는 말만 믿고 있다가 법적인 기간을 놓치면 자식들에게 물려주려던 집이 과태료 폭탄으로 돌아옵니다. 반드시 법안의 최종 통과 여부와 정확한 유예 날짜를 달력에 적어두십시오. 둘째, 4.6%라는 숫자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전세 보증금에 이 숫자를 곱한 금액이 여러분의 연금과 합쳐져서 2천만 원을 넘는지 지금 당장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10원이라도 넘으면 자녀 건강보험에서 쫓겨난다는 사실, 이게 오늘 가장 무서운 핵심입니다. 셋째, 청약통장 납입액을 25만 원으로 올리십시오. 이건 지금 당장 은행 앱을 켜거나 전화 한 통이면 5분 안에 끝나는 일입니다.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나중에 자녀 집 마련이나 내 집 이사 때 수억 원의 가치를 발휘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나중에 고지서 나오면 그때 대처하지 뭐라고 생각하시는 순간 이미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은 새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고지서가 날아왔을 때는 이미 나라에서 여러분의 소득과 재산을 확정 지은 뒤라 아무리 억울하다고 빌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 안 하면 자녀에게 미안한 소리를 들어야 하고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이 건강보험료라는 이름으로 매달 수십만 원씩 공중에 뿌려지는 구조에 갇히게 됩니다.
오늘 당장 하실 일은 딱 하나입니다. 공시가격 알리미 사이트에 들어가서 우리 집 공시가격을 확인하고 내가 받은 보증금 총액을 종이에 적어보세요. 그 숫자를 눈으로 확인하는 것부터가 내 재산을 지키는 시작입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계속해서 새로운 대책을 내놓을 겁니다. 그때마다 집값이 오르나? 를 먼저 보지 마시고 이게 내 건강보험료와 자녀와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줄까? 를 가장 먼저 확인하는 습관을 지니십시오. 그것이 2026년 대한민국에서 시니어가 당당하게 노후를 보내는 가장 확실한 판단 기준이 될 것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과 가족의 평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영상이 큰 도움 되셨다면 내 가족, 나의 지인, 나의 귀한 벗들에게 모두 모두 공유해 주세요. 지금 이 시대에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